아, 인터넷 상태가 불량해서 방송이 중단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옥수수 차를 끓여서 드시는 매옥수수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색깔 보기 좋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린 시절에 중국집이나 일반 식당에 가면은 그 차로 먼저 반당, 받아 먹던 것이 옥수수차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잊혀진 에, 옥수수 차로 어, 알고는 있지만 또다시 인기 있는 것이 옥수수 차입니다. 이 옥수수 알갱이를 프라이팬에 달달 볶아서 어, 주전자에 넣고 물을 펄펄 끓이면 옥수수 차가 끓여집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옥수수 차는 어, 건강식으로 어, 드실 수 있는, 건강 음료로 드실 수 있는 건데, 재배할 때 저희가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어, 강력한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청정 지역에서 재배되는 음, 밭작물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옆에 농장에서 어, 살충제를 쳤을 때는 날라오기 때문에 에, 농약 검출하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노란 매옥수수는 찰옥수수의 반대되는 옥수수입니다. 찰옥수수는 삶아서 드시게 되면 쫄깃쫄깃하고 단맛이 감돌고 음, 찰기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어, 쪄서 드시게 되면 퍽퍽하고 찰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가공용 그리고 뻥튀기용으로 쓰시는데요. 뻥튀기를 했을 때는 알갱이가 크게 뒤, 어, 튀겨지는 대신에 아작한 맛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부피는 크죠. 반대로 찰옥수수는 어, 부피는 작게 팽창이 되지만은 맛은 아작하고 고소합니다. 그래서 어, 맛으로 어, 즐겨 드시는 분들은 찰옥수수로 뻥튀기를 하고, 또 부드럽게 에, 뻥튀기를 튀겨서 드실 분들은 이 매옥수수를 튀겨서 어, 이 드시기도 합니다. 아, 여러 사람들이 이 옥수수를 알기를, 아, 어떤 분들은 그래요. 노란 옥수수는 그냥 뭐 사료용 옥수수 아니냐 그러는데, 아, 요것은 강원도 어, 옥수수 연구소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예, 원종을 음, 만들어서 각 농가에 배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원으로 이제 종자가 공급되면은 이것을 각 농가에서 심어서 그에 에, 생산된 것은 곡물로 팔거나 또 가공용으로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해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옥수수가 이렇게 노란 것이 사료용으로 또 나온 게 있는데 그건 알이 작고 이거와 다릅니다. 아, 그래서 품종이 수입산으로 파종을 해서 재배하는 어, 사료용 옥수수는 이거보다 이렇게 통이 좀 작아요. 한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작고, 옥수수 따는 위치가 보면은 이 옥수수 이렇게 줄기가 있잖아요. 그냥 팔을 뻗어서 이렇게 딸 수 있는 정도가, 어, 사료용 옥수수고, 이파리를 보면 멀리서 봤을 때 이파리가 아주 무성하고 구, 어, 크고 키가 좋은 것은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국산 우리 강원도, 어, 옥수수 종자원에서 어, 원종을 공급해 주는 씨앗을 파종했을 때 이런 옥수수가 수확됩니다. 그리고 사료용은 이렇게 바짝 보여드리면은 이게, 어, 이거는 각이 지면서 이렇게 크잖아요. 사료용은 이게 동그래요. 그러니까 타원형으로 이게 지금 보이시겠지만은, 어, 사료용으로 생산되는 것은 찰옥수수 알과 비슷하게 이게 동글동글하고 알이 약간 작아요. 그래서 사료용은, 어, 이 옥수수 알과 줄기, 잎을, 어, 소 먹이 이런 것들로 이제 소비하기 위해서 세, 생산되는, 어, 밭작물이 되고요. 어, 요것은 알곡이나, 어, 식용으로, 어, 알곡을 수확해서 판매할 목적으로 재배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아, 옥수수 차로 끓여서 드실 때는 이 옥수수 차는 뜨거울 때 그냥 실온에 놔두게 되면은 빨리 쉬는, 어, 특징이 있어요. 쉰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런데 찬 데다가 두시면은 오랫동안 보관은 하지만 여름철에도, 어, 삼, 사 일 이상 보관을 하게 되면 변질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옥수수 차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끓였을 때는 냉동 보관을 하셔야 되고, 어, 일반적인 실온, 어, 또는 냉장 보관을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끓여서 빨리 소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차로 끓여서 드셨을 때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은 변질된 경우, 어, 약간 다른 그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식품으로, 어, 식, 음료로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욕심내서 많이 끓이지 마시고 적당한 양을 끓여서 소비가 다 된 후에 또, 어, 다시 새롭게 옥수수 알갱이를 프라이팬에 볶아서 옥수수 차를 끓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란 메옥수수는 이 곡물 자체를 다 손질을 해서 분말을 내요. 그래서, 어, 물과 혼합을 해서, 어, 전분을 뽑아내는, 그러니까 고운 옥수수 가루를 뽑아낸 상태로 올챙이 묵을 만들어 드실 수도 있고, 또 그 분말로 물이 이렇게 나온 거, 그것을 그 뽑아서 어, 가열을 하게 되면 옥수수 엿이나 조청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전통적인, 어, 옥수수 엿을 만들 때도 이 메옥수수를 쓰게 됩니다. 찰옥수수는 조청이나, 어, 옥수수 엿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옥수수를 가지고 가공을 한 후에 빵이라든지 국수, 또 제과, 대빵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주문을 하시거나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라이브로, 어, 옥수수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요. 처음 하면은 아, 이상하게 인터넷 상태가 좋지 못해서 끝까지 순조롭게 방송을 못했습니다. 오늘은 어, 메옥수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포장 단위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것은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까지 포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비닐봉지에 담아져 있는 것은 삼 킬로그램와 오 킬로그램, 또 십 킬로그램를 주문하실 때는 두 개씩도 포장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두 개씩 포장할 때는 은박지에다 이제 이 상품을 담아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이 투명 비닐은, 어, 이 힘이 그렇게 강하지 못해서, 어, 용량이 많이 담길 때는 음, 어, 은박지나, 어, 또 아니면은 마대자루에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관련된 질문이라든지 구입 문의는 저한테 예, 질문을 해 주시면은 제가 아는 바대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멀리 이 여행을 좀 다녀와서, 어, 영상을 새롭게 찍고 있는데요. 아, 역시 기분이 좋을 때 영상을 찍으면 설명도 잘 되고 말도 부드럽게 꼬이지 않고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내일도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농산물을 접수는 해요. 그런데 예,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저희가 좀 택배 발송이 어렵기 때문에 월요일 날, 예, 주문하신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 패친 여러분들 거기서 뭐, 아, 좋은 거 막, 뭐 말씀해 주시고 또 좋아요, 또 하트 이런 거 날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관심 있는 분들이 즐겨 찾는 영상을 계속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